이어지는 경기는 인천광역시청의 유형준 선수와 인제군청의 이승민 선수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유형준 선수는 머리 공격이 특기인 선수고 이에 맞서는 이승민 선수는 이제 손목 공격이 특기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고교 상비군, 대학 상비군 출신이고 상당히 우승 경력이 많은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예, 유형준 선수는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막 실업에 들어온 실업 1년 차고요.
네.
이승민 선수 역시 대학을 졸업하고 고려대 인제군청 1년차 선수.
네.
지금 같은 연배의 선수들이 만났습니다.
네. 서로 죽도를 건드려 봅니다. 거리를 재고 있어요.
예, 검도 경기는 이제 득점을 죽도로 내야 유효합니다만은 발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죠.
네.
그 거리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1쪽 1도의 거리라고 하는데 유효격자.
상대방 거리를 따라 들어가야죠. 예.
보통 1m 80에서 한 2m 정도의 그 거리를 유효격자라고 하는데, 네.
예, 그렇죠.
자, 공격합니다만은.
예, 조금 앞선 선수들보다 젊은 선수들이라 이제 좀 더 기력이 왕성한 경기 내용을 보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렇게 이제 함성을 지르고 기합을 지르는 것도 상대방을 제압하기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기, 검, 체의 일치가 바로 검도다.
예, 기합과 팔과 몸이 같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유효 격자가 되는 거죠.
네. 자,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이 검도를 처음 배웠을 때 바로 저 자세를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머리 공격해봅니다.
지금 조금 짧은데 유형준 선수가 머리 공격을 시도해봤습니다.
네. 네.
이게 종단세라고 그러는데요. 예, 지금 두 선수가 기가 서로 기싸움이 대단합니다.
<laughs> 네.
예, 예.
그야말로 기검체의 첫 번째 기싸움에 대단한 두 선수입니다. 자, 손목 공격해봅니다.
예, 저때 유형준 선수가 손목을 치고 허리를 굽히는 것보다는 한 번 더 빈 곳을 노려봤으면 좋았을 텐데.
네.
예.
지금 이 이승민 선수는 앞서 그 8강에서 우리 그 국가대표 주장을 했던 이강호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네.
지금 이승민 선수의 그 돌풍이 이어질지, 그 돌풍이 유형준 선수에 막힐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네. 지금 저희가 화면으로 봤을 때 머리 공격이 성공했는 것 같지만은 심판진들은 그 길을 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유효 격자 부위라는 것은 죽도 지금 끝에서 중간 그 묶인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 사이로 쳐야 상대의 격자 부위를 쳐야 머리든 손목이든 유효가 되죠. 아, 그렇죠.
네, 자, 성공하죠.
예, 이승민 선수 성공했습니다.
머리 공격 성공합니다. 이승민 머리.
예, 예.
머리 공격 성공하는 이승민. 정말 순식간에 벌어지는 공격 득점.
예, 이승민 선수 많은 발전을 했습니다.
네.
이강호 선수를 이기고 올라온 게 지금 우연이 아닌 것 같아요.
손목 공격 해봅니다. 남은 시간은 약 1분 50초. 시간은 충분하죠.
예, 충분합니다.
네. 허리 공격 해봅니다.
예, 유형준 선수가 이제 조금씩 몸놀림이 빨라지는데 그렇게 당할 선수는 아닙니다.
다시 머리. 네.
예, 만회를 할지 두고 보겠습니다.
자, 두 선수 다시 떨어집니다. 한 판을 앞서고 있는 이승민.
이승민 선수는 지금 이제 저렇게 수비 모드로 가면 안 돼요.
네.
지금 양 공격이 유효는 안 됐습니다만은 자기 페이스대로 적극적으로 가야 됩니다. 최상의 공격이 최상의 방어라고.
그렇죠.
예, 예.
자, 머리 공격 시도해봅니다. 아, 저 원래는 나가면 안 되는데.
예, 예. 지금 장외로 나갔는데 아마 그 전에 나가기 직전에 심판이 중지가 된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스스로 장외로 나가면 반칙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반칙도 이제 두 번을 하게 되면 한 판을 뺏기게 됩니다만은.
네. 30초 남았습니다. 자, 잠시 중지를 요청했습니다. 이승민 선수.
예, 이승민 선수 공격하다가 이제 유영민 선수의 몸에 부딪혔는데 지금 조금 턱에 충격이 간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예.
두 선수가 같은 1년 차니까 흥분할 수가 있겠죠.
예, 예.
네. 네, 시간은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5분 경기 중에서 이제 15초.
예, 죽도가 이제 서로 끼었습니다만은, 이렇게 이제 중지되는 시간은 경기 시간에서 빠지죠.
네. 네. 머리 공격 시도합니다. 유형준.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유형준은 바빠지겠어요. 자, 시간 그대로 끝나면서 이승민 선수가 한 판을 따내면서 4강전에 진출하겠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예, 예. 예, 이승민 선수.
이승민 선수 준결승전 진출.
예, 우리 이제 이강호 선수가 세계대회에서 우승도 한 선수인데 그 선수를 이기고 올라왔단 말이죠.
네. 네.
이승민 선수 기량이 굉장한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잠시 경기 중단됐는데 머리 공격이었죠.
예. 예.